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토레스 차량이고요. 작업은 천정 엠보싱 시공을 했습니다. 자, 천정 엠보싱 시공 완료한 상태고요. 블랙 원톤으로 천정 엠보싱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요즘에 날씨 엄청 덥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차량을 밖에다가 두면 이 햇빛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차 안에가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타자마자 후끈후끈해서 좀 찝찝하고 짜증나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엠보싱 작업을 하게 되면 요 안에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메모리 폼이 들어가서 단열 효과를 좀 볼 수 있으세요. 그렇다고 단열 효과가 좀 있다고 해서 엄청 시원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차량과 안 한 차량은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햇빛 가리개 역시 트리밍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지금 요 차량은 블랙 원톤으로 작업을 진행했지만 이제 색상이 스무 가지 정도 있고요. 작업은 투톤까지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 또 이렇게 단색이 좋으신 분들은 단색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천정 엠보싱의 작업 시간은 차량마다 좀 다르긴 한데 차를 하루 맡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차를 하루 맡겨주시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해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 엠보싱 말고 뭐 바닥 모노륨이나 시트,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 레일 개조 같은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kg모빌리티 토레스 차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